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노라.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다윗이 곁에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백성이 전과 같이 말하여 이르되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는 이러이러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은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이 한 말을 듣고 그것을 사울에게 전하였으므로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다윗이 다윗에게 말하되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오늘 우리가 읽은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으면 몇 번은 들어봤을 이야기.
또 꿈도 없고 절망에 사로잡힌 어려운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었던 이야기. 오늘 이 이야기는 워낙 유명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사건은 엘라 골짜기라고 하는 곳에서 벌어졌습니다. 한편에는 블레셋 군대가 이렇게 진을 치고 있고, 또한 반대편 산 기슭에는 이스라엘 군대가 진을 치고 있습니다. 두 군대가 진을 치면서 마주보고 있다가 이 가운데에서 블레셋 사람이었던 골리앗이 나와서 싸움을 겁니다. 사십 일 동안 대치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니까 우리가 흔히 지금처럼 얘기하는 것처럼 갑자기 쳐들어가서 치고받고 하고, 또 어떤 전쟁을 치를 때에 생각도 없이 막 쳐주는 것이 아니라 도대체 저기의 군대가 몇이냐, 뭘 사용하느냐, 그러면서 또 뒤쪽에서 자기들끼리 이야기도 하고 대치하고 있다가 가만히 조용히 지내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 보면은 이게 지금 전쟁인가? 그리고 한 사람이 나와서 싸움을 걸고 너 나와서 싸움, 나하고 싸울 사람 나와라. 가만히 보면 상당히 정말 고전적인 전쟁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이들은 신들의 전쟁이라고 늘 여겼습니다. 이 싸움은 이 군대와 이 군대의 싸움이긴 하지만 이 군대의 신과 또 저 군대의 신이 싸우는 싸움에서 신들끼리 싸움에서 어느 신이 더 강한가에 따라서, 혹은 그날 그때에 어느 신이 더 강력한가에 따라서 전쟁의 결과가 달라진다고 그들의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블레셋은 자신만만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골리앗이라고 하는 거대한 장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은 아낙 자손의 후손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이 키가 얼마쯤 되는지 그것은 뭐 크니까 크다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되고, 그 키가 정확하게 얼마냐 이건 핵심이 아닙니다. 하여간 장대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낙 자손이라고 독특한 자손이 있다라는 것을 성경이 강조하는 걸 보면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도 너무 커서 상대하기 어려운 그런 사람들을 말합니다. 갈렙이 쳐들어갔던 그 땅, 헤브론 땅의 주민들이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이 생존자가 도망해서 블레셋 땅으로 가서 블레셋 사람과 어울려 살았던 그 후손들입니다. 오늘 드디어 원수를 갚으려고 갈렙이 행하였던 이스라엘 유다 지파의 원수를 갚으려고 오늘 등장한 느낌을 받습니다. 갈렙도 유다 지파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싸움도 유다 지파 근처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싸움의 대표 주자도 유다 지파의 사람입니다. 갈렙과 헤브론의 아낙자손과 싸워서 갈렙이 거기를 정복해서 빼앗아서 그들을 쫓아냈고 죽였던 그 삼백 년 전의 사건과 오늘 본문에 엘라 골짜기에서 일어났던 유다 지파의 경계에서 일어났던 이 싸움은 일종의 흡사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다들 쩔쩔매고 있습니다. 아무도 골리앗의 모욕하는 그 수치스러운 말에 대항도 말하고 말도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도망다니면서 저 어떡하냐, 저거 어떡하냐 라고 하는 바로 그때에 다윗이 자기 형들에게 가져다 줄 음식과 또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가져다 줄 먹을 것을 가져왔다. 그 소리를 듣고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가 바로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한판 승부의 사나이, 이 물뱃돌을 가지고 한판, 단판에 결정했던 한판 승부의 사나이, 사나이라고 하기에는 아직 어린, 오늘 본문에 보면 소년이다라는 말을 보면 한판 승부의 소년의 이야기. 과연 그는 어떻게 해서 이런 용기를 발할 수 있었을까요? 먼저 다윗이 가지고 있던 하나님 앞에서의 그의 표현한 내용들 몇 가지를 살펴보고 다시 그 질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우리가 읽었던 본문 가운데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여기서 할례받지 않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이 모욕하고 있으며 또 동시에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군대의 대장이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군대가 있는데 이 군대를 모욕한다는 것은 군대장을 모욕하는 것이고, 군대장을 모욕하는 이 내용은 결국은 군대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집안에 아버지가 모욕을 당할 때 집안 식구들이 가만히 보고만 있습니다. 아무 잘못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는 아버지가 막 사람들에게 모함을 받고 사람들이 막 손가락질을 하면 집안 식구들이 가만히 있습니까? 그렇게 안 합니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아버지 죄 없습니다. 우리 아버지 그런 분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 명예로운 분입니다. 우리 아버지 그런 일을 할 분이 절대 아닙니다. 라고 식구들이 일어나서 얘기할 것입니다. 오늘 그런데 하나님의 군대가 모욕받고 하나님이 모욕을 받고 있는데 아무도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아무도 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 군대에 많은 군대 사람들은 다 침묵을 지키고 도망다니기 바쁜 바로 그때에 오늘 본문에 소년이 십오, 육 세 된 소년이 분연히 일어나서 저 사람이 누구이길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 군대를 모욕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 있는 이십구 절에 형이 그를 모욕하니까 너 왜 왔느냐고 너 교만하다고 얘기하니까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제 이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군대가 모욕받는 걸 못 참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이름이 수치를 당하는 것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 거룩한 분노와 거룩한 분노를 밖으로 정당하게 표출해 낼 줄 아는 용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침묵할 때가 있고 그리스도인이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겸손하다고 아무 말도 못하고 모든 공격과 모든 말 앞에서 침묵을 지키라는 것, 이건 성경적인 가르침 아닙니다. 우리는 겸손해야 되지만 그리스도의 이름이 모욕을 당할 때, 교회의 이름이 모욕을 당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할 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거룩한 분노가 있어야 됩니다. 다윗은 그 거룩한 분노를 오늘 형 앞에서도 정당하게 표현하고 있고 사람들 앞에서 정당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에게 갔습니다. 삼십이 절을 봅니다. 그의 용기와 결단을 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누가 누구를 가르치고 있습니까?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용기 있게 결단합니다. 아직도 다 자란 사람이 아닌 소년입니다.
그리고 나서 사울이 너는 싸울 수 없다 그렇게 얘기하자 오늘 그가 하나님 앞에서 이제까지 살아왔던 이야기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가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왔습니다. 제가 양을 칠 때에 곰과 사자가 덤벼들면 제가 그 새끼를 찾으러 갔고 그들이 나를 공격하면 그 수염을 붙잡고 제가 곰과 사자를 쳐 죽였습니다. 과장된 말이 아니라 진짜로 그렇게 했다는 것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말씀하기를 하나님이 저를 그렇게 지키셨고 하나님이 저를 보호하셨듯이 이 블레셋 사람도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하리이다. 오늘 그 고백이 삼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 이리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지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오늘 지금 제가 뛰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읽은 이 다윗의 신앙 고백을 듣고 있으면 이건 십오, 육 세 소년의 고백이 아닙니다. 단순히 인간의 용맹이나 용기가 아닙니다. 무엇이 그를 이렇게 만들었을까? 우리 하나만 더 보고 그에 대한 답을 찾기를 원합니다. 사십오 절로 한번 가보십시오. 드디어 블레셋 사람과 마주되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너는 칼과 창과 단창을 의지한다. 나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한다. 너는 너의 신을 의지하고 힘의 신을 의지하고 권세의 힘을 의지하고 창의 힘을 의지하지만 나는 칼과 창과 단창의 힘을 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힘을 의지해서 나는 나온다. 이런 고백이 어떻게 해서 소년의 입에서 나올 수 있단 말입니까? 용사도 아닌 소년이 목동의 입에서 어떻게 해서 이런 고백이 나올 수가 있습니까? 또 사십육 절에 이런 확신이 어디서 나올 수 있습니까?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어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의 칼과 창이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 많은 시대의 사람들에게 영감과 감동과 충격과 도전과 소망을 주었던 이 메시지, 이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의 메시지는 도대체 어떻게 이 소년의 입에서 나왔다 할 수 있습니까? 거기에 대한 해답이 어디 있을까요? 저는 한 장을 거슬러 올라가서 여러분과 함께 발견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십삼 절입니다. 십육 장 십삼 절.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해답은 다윗에게 있던 것이 아닙니다. 해답은 다윗의 용맹스러움에 있지 않습니다. 해답은 다윗의 출중함에 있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해답은 성령의 감동이, 성령의 역사와 성령께서 다윗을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는 놀라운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이 사건은 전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쓰시느냐의 이야기입니다. 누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께서 누구를 쓰시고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주어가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 이거 큰 문제 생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한다. 그래야 됩니다. 지금 십육 장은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다윗을 감동하여 그 안에서 그를 감동시켜주고 있는, 그 전에도 다윗은 목동이었을 때 하나님을 묵상했던 사람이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인데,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봤던 사람에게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시니 어떤 사람이 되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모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던 사람입니다. 들에서 양을 칠 때에, 외로울 때에, 사자와 싸울 때에, 곰과 싸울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성령께서 강하게 내려와서 역사하실 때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되겠습니까? 나이나 성별이나 배경이나 학식이 많고 적음에 아무 상관없이 그는 하나님의 대표 주자가 된 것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이 모든 내용은 성령께서 다윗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내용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다윗의 용기나 다윗의 신앙 고백이나 다윗이 가지고 있는 경험이나 다윗이 가지고 있는 멋진 신앙인의 모습을 폄훼하거나 낮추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있습니다. 멋진 인생입니다. 그러나 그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것은 다윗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성령께서 다윗 안에 역사하셔서 다윗으로 하여금 분연히 하나님의 이름 앞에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한 걸 참지 못하게 하셨다. 또한 사람들 앞에서도 그는 싸우겠다라고 용기 있게 얘기했다. 그리고 자기의 신앙 고백을 하면서 사울에게나 그리고 심지어는 골리앗 앞에 가서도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왔지만 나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나왔다. 이런 고백이 성령께서 해주신 고백입니다. 베드로가 주님 앞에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에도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이걸 한 것은 너의 힘이 아니다. 너의 입술로 한 것이 아니다. 이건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하게 해주신 것이다. 깨닫게 해주신 것이다. 역사하신 것이다. 너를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이다. 오늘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도 나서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 갈렙이 헤브론을 정복하며 그 아낙 자손을 정복했던 그 이야기의 두 번째 버전이 나왔습니다. 갈렙 같은 신앙을 가지고 그 아낙 자손의 후손인 골리앗을 향하여 오늘 나아가는 한 대표주자가 있습니다. 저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저는 가겠습니다. 갈렙의 신앙의 이야기가 오늘 다시 같은 유다 지파의 한 소년인 다윗에게 그대로 나타납니다. 저 골리앗은 제가 놓칠 수가 없습니다. 저 골리앗을 내게 주십시오. 저 골리앗을 제가 처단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엘라 골짜기는 많은 사람들에게는 저주가 될 뻔한 골짜기였지만 다윗에게는 신앙의 고백의 골짜기였고 이 골짜기는 승리의 골짜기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 의지하고 충만한 삶을 살았던 다윗이 어렸지만 하나님의 대표 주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 엘라 골짜기는 승리와 영광과 하나님의 이름이 회복되고 영광을 얻으신 골짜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엘라 골짜기가 저주와 절망의 골짜기가 됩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에게는 엘라 골짜기는 축복과 승리와 영광의 골짜기가 됩니다. 똑같은 골짜기인데, 똑같은 조건인데, 똑같은 어려운 환경과 또는 심지어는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할 수 있는데 똑같은 골짜기에서 누구는 도망다니고 누구는 쳐서 승리하는 이런 삶의 그 갈림길이 어디서 갈라지느냐. 신앙이죠. 그러나 그 신앙의 핵심에 누가 역사하느냐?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 이제 우리의 삶으로 돌아와서 간단한 적용을 합니다. 성령께서 내 삶 가운데서 충만하게 역사하시도록 성령님께 구하되, 우리가 구할 때 주님께 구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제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보통 성경에 보면은 성령님께 기도를 하지 말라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할 때 주님, 아버지, 내 안에 성령의 충만을 주십시오. 그래서 이 어려운 상황을 다윗처럼 엘라 골짜기에서 분명한 신앙 고백과 분명한 용기와 결단과 그리고 골리앗과 같은 그 어려운 환경을 분연한 용맹한 당당한 마음으로 신앙으로 싸워 나갈 수 있게 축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을 약속을 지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감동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다윗과 같은 신앙으로 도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이 어렸지만 성령님께 감동되었을 때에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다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으며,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왔지만 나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왔다고 그 용맹한 그 담대한 표현을 오늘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엘라 골짜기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도망다니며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엘라 골짜기 한가운데 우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엘라 골짜기도 승리의 골짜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감동하시면 우리는 당연히 싸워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믿음의 싸움, 영적인 싸움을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싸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성령의 감동과 성령의 충만하심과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과 주관하심으로 승리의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종들 위에와 이 자리에 참여한 종들 위에와 주임지 히스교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